자, 돌아왔습니다. 이제 그러면 만들어야 할 건 무엇이냐? 랩터죠. 그렇습니다. 랩터입니다. 이 랩터도 제가 많이 갖고 싶어 하던 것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빨리 만들어버리고 싶군요. 여기 있습니다. 랩터. 이것을 보고 만들면 되니까 이걸 가져와서, 아직도 매머드가 좀 시끄럽게 구는군요. 어쨌든 얘네들을 만들 때 봉지는 일단 다 열어갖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까까까까까. 아, 까까까까까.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잘라서 구워버려. 오, 이게 랩터 뒷발. 앞발이 좀 갈고리처럼 생겼네요. 꽤나 디테일합니다. 이래서 좋습니다. 디테일해서 뭔가 좋은 게 있어요. 마음에 쏙 들어요. 근데 얘 턱 하나가 어디 갔죠? 아, 여기 바로 앞에 있었네요. 아, 조용히 해. 랩터가 깨어났다. 랩터가 깨어났어요. 아직 깨어나면 안 되는데 랩터가 깨어나고 있어요. 보이십니까? 랩터가 이제 좀 시끄러워지기 시작하네요. 너가 많이 시끄러워. 안 시끄럽다니까. 아, 조용히 좀 해봐. 랩터야. 부르니까? 랩터야? 아니, 조용히 좀 해. 랩터야. 너무 시끄럽죠, 얘? 지금 너무 많이 시끄러운데요? 일단 빨리 이걸 조립해주는 게 어떨지 생각이 됩니다. 이 머리는 또 어딘지 모르겠군요. 뭐 이상한 말하고 있어요. 이거 너무 어렵다.
이게 이렇게 돼서 여기인가 봐요. 그럼 그렇지. 역시 잘못 끼웠네요. 잘못 끼우면 안 좋다니까. 됐다. 시끄러운 건 어쩔 수 없어요. 됐다. 머리는 완성이고요. 다음 아래 몸통을 만들어주면 되겠군요. 몸통은 요건데 요 뒷부분에 얘도 움직이는 야광꼬리를 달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 야광꼬리만 달아주고 바로 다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에다가 커다란 발, 요 발, 예, 요 다리에다가 끼워주면은 잘 안 보이시죠? 이거를 빨리 끼워야 하는데 음... 끼웠다, 드디어. 반대쪽 발. 음... 너만 제대로 끼워줘라. 뽑혔다. 아깝다, 끼웠는데. 아, 끼웠다. 렙터 발은 요따가 커다란 발이네요. 참으로. 이렇게 발이 커다란 공룡은 있겠죠? 이거를 이렇게 끼우라는데요. 음. 이거를 끼우기 전에 해야 할 게 있네요. 이거를 먼저 걸어야 돼요. 야광이라 그런지 역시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아니, 빛이 나는 게 아니라 야광이라서 색이 달라요. 얘 같은 색깔.
음, 음, 끼우는 게 너무 힘드네요. 음, 이게 끼우는 게 안 돼요. 하나하나씩. 음, 음, 안 돼. 이 부분은 도움을 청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끼워서 돌아왔어요. 이게 이렇게 반대로 끼웠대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반대로 끼웠었다니. 어쨌든 이걸 다시 끼워야 하기 때문에. 하잇, 호잇, 짠, 하다, 됐다. 음, 잠깐 문이 열려 있어서 닫고 왔어요. 짠! 이거까지 다 끼웠네요. 그렇다면 이것은 이제 어디? 여기 다 끼워주면 딱 맞게 나오죠. 여기다가 이제 이 갈고리 손을 달아주면은, 응, 됐다. 그 다음 머리까지 끼우면 제 자꾸 피카츄 불러요. 짠! 이렇게 오늘은 야광 두 개, 그 다음에 새로 생긴 애들 두 개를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겠죠? 눌러주셨겠죠? 먼저 맨 처음에 한 이 애랑 이 애랑 싸우면은 누가 이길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구워 하고 밟으면은 얘가 다치고 이걸로 들어 올려도 얘가 다치겠죠? 얘도 깨물으면은 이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저는 결과를 모릅니다. 이 녀석도 잘 싸울 수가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와, 구독, 좋아요는 필수!